A가 루트 3일 때, 자, 이거의 값을 구하시오. 그랬지? 자, 어떻게 할 거냐면은, 자, 이만큼을 통째로 A로 치환하고, 이만큼을 통째로 B로 치환할게. 자, 이만큼을 A로 치환하고, 이만큼을 B로 치환하면은, 얘는 뭐가 되냐면은, A 마이너스 B의 제곱, 마이너스 하고, A 플러스 B의 제곱이지. 그치? 이거 정리하면은, A의 제곱, 마이너스 2ab 더하기 b의 제곱에다가 뒤에 거 풀어주니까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된다. 그럼 a제곱 a제곱 사라지고 b의 제곱 b의 제곱 사라지고 그러면 몇 ab냐? 마이너스 4ab야. 마이너스 4ab. 그치? 근데 a를 뭐라고 했냐면은 5 더하기 3a의 세제곱이었고 b는 5 마이너스 3a의 세제곱이었지. 그치? 우리가 알기로 지수 법칙에서 a의 세제곱, b의 세제곱은 ab의 세제곱이지. 그치? 그래서 얘를 마이너스 4하고 여기다가 5 더하기 3a, 여기는 5 빼기 3a의 세제곱으로 고쳐 쓸게. 이렇게. 상관없지? 다시 한번 하면은 마이너스 4하고 여기는 합차 공식 이렇게 될 거야. 이렇게. 그치? 근데 a가 루트 3이니까 a제곱은 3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4 곱하기 25 마이너스 9, 3, 27. 그치? 이거의 세제곱이니까 다시 한번 쓰면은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2의 세제곱, 그러니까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8. 그치? 따라서 4, 8은 32가 정답이 된다.